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특선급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결승 경주가 십사 경주에 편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경주가 결승이 아니라 십사 경주를 결승, 결승 경주로 편성해 놨고요. 어, 오늘의 관심 경주는 십오 경주를 저희가 관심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잠시 후에 십오 경주는, 어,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십삼 경주, 이 번 경주는 혼전 편성이 이루어졌는데요. 사 번 박철, 사 번 김주동하고 이 번 박철성, 어, 창원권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육 번 김민균, 오 번 박민호, 어, 수도권 선수들이죠. 이렇게 수도권과 그리고, 음, 창원권 선수들의 경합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독자 승부에 나설 가능성이 높지만은, 어, 이번 주 컨디션이 좋은 칠 번 강재원 선수까지 혼전에 가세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남수기전 이번 경주는 뭐 경상권과 수도권의 그 주도권 경쟁이 아주 치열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 경주이기 때문에 한 팀이 무너진다면 뭐 한쪽에서 이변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러한 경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 전력적인 면에서 이 번 박철성 선수와 박철성 선수와 사 번 김주동 선수가 전력적으로 앞서고 있다는 점에서 배당이 낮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수도권 선수들이 삼 번, 오 번, 육 번의 협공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저는 삼 번 권정국이라든지 육 번 김민균 선수가 앞선에서 힘을 쓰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오 번 박민호 선수가 배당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육 번도 어 뭐 사 번 김주동 선수라든지 이 번 박철성 선수 견제하는 과정에서 체력을 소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분히 마크해 나갈 수 있는 오 번 박민호 선수가 그야말로 초고액 배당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번 박민호하고 육 번 김민균 선수가 의정부 쪽에서 또 학교를 다녔던 그런 선수들이죠. 어, 육 번 김민균 선수는 의정부, 어, 공고 출신이고, 육 번, 어, 오 번 박민호 선수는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하더라도, 어, 의정부 중학교에서, 어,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학교를 다니다가 중간에 금산중학교로, 어, 학교 전학을 했던 오 번 박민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 번하고 육 번 상당히 그 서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요. 동갑내기 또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어, 육 번이 오 번을 달고 때리면 오 번 박민호가 원래 스프린터 출신입니다. 경륜 경기가 주종목이었고 단스피드가 매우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직선까지만 끌어만 준다면 오 번 박민호도 한 번쯤 직선에서 추입을 한번, 어, 해볼 수 있는, 추입 승부를 펼쳐볼 수 있는 그러한 편성을 만나지 않았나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십삼 경주는 오 번 박민호 선수를 중심으로 배당 가능성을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에, 어, 특성급 십사 경주 결승 경주 이 번 이용구 선수의 이십 삼 연승이 걸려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봐 주시겠습니다.
예, 십사 경주가 결승 경주로 편성이 됐는데 결승 경주가 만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용구 입장에서는 평소 레이스, 뭐 토요 경주나 금요 경주밖에 안 되는 편성이 짜여졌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뭐 왕창 넘어서는 작전 펼쳐 나갈 가능성, 이용구 뒤만 바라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 어, 아니 신인 선수들보다는 기존 선수들의 마크 승부가 좀 안정적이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뭐 최순영이라든지 전영규가 후미권 마크에 나가면서 안정감 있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저배당 공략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네.
하지만 변수는 있, 있습니다. 수도권 선수들 삼 번, 사 번, 오 번 특히 정종진의 선행감이 상당히 좋고 최순영도 견제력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뭉친다면 잘만 하면 이번 경주 이용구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저배당 공략 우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이번 이영구 선수가 몸 좋은 선수를 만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이번 이영구 선수에게는 정말 이십삼 연승에 있어서 가장 큰, 어, 위기를 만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육 번 전영규 선수를 비롯한 일 번 유재열이나 칠 번 박건비가 같은, 어, 상무팀 내무반에서 함께 생활했던 세 명의 선수 강력한 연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수도권, 어, 계양팀인 삼 번과 오 번도, 어, 강력한 또 연대 세력들이죠. 이렇게 연대들이 각각 뭉치면서 이번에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이 어느 쪽 연대와 연합을 이루냐에 따라서 후착 향방도 달라질 수 있겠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변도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십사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한번 십오 경주인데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는 육 번 김우현이가 연이틀 동안 분명히 컨디션 좋습니다. 컨디션 좋, 좋았는데 워낙 컨디션이 좋은 선수를 만나다 보니까 육 번 김우현이 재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한데 하필이면 육 번 김우현 선수가 최순영 선수라든가 그 정종진 선수 이런 선수들에게 계속해서 바디책을 당하면서 견제를 당하면서 밀려나는 그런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안 그래도 지금, 어, 육 번 김우현이 수도권 선수들에 대한 감정이 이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육 번 김우현 선수 과연 이번 경주에서 어떻게 나올지 매우 궁금한 상황입니다. 어, 육 번 김우현의 도전 상대가 일 번 조택과 이 번 이용희 그리고, 어, 여기에 사, 오 번 김성훈으로 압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느 선수에게 주력을 해야 될지, 어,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광 기자님, 육 번 김우현 선수와 공조를 이룰 선수들이 상당히 많은데 과연 경상권의 협공, 어, 성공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예, 김우현이 항상 뭐 경상권 선수들 만나면 뭐 적극적으로 챙겨 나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뭐 김성근이나 일본 조태에 가슴이 콩당콩당 할 것 같습니다.
네네.
과연 어느 선수를 김우현이 챙겨 나갈 것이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편성이라면 아무래도 발주대 위치가 좋은 조택과 적극적 연합 펼쳐 나갈 수 있죠.
네.
뭐 우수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 컨디션이나 몸 상태는 괜찮아요.
어, 과거 두 선수가 협공 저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동반 입상은 실패했어요. 하지만 적극적인 연합 펼쳐 나갔었다는 점, 어, 점이 있고 조택 발주대 위치가 좋기 때문에 일단 좋은 자리만 잡아놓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자리만 잡아놓는다면 아무래도 김우현이 적극적으로 챙겨줄 가능성, 챙겨만 준다면 조택도 따라 나서는데 문제 없다는 점에서 창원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두 선수의 연합 가능성, 주력 승부 가져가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육 번 김우현 선수가 챙긴다면 일 번 조택인데 조택 선수가 의외로 몸싸움을 잘합니다. 이 선수 선행형 선수가 아니에요. 순발력형 선수에다가 테크닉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육 번 김우현이가 일 번 조택 선수를 충분히 챙겨줄 수 있는 그런 경주인 것 같습니다. 육 일 경주권 기본해 놓고 다만 이 번 이용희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나 기자님, 이 번 이용희 선수의 몸싸움 능력은 뭐, 어, 사실 특성급에서 상위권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이번 이용희 선수의 작전이라면은 육 번 김우현, 김우현 선수의 뒤를 빼앗는 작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뭐 등치도 상당히 좋죠. 몸싸움 능력 상당한 선수라는 점에서 사정후 일 번을 밀어내는 작전에 나서면서 육 번의 뒤를 확보해 나갈 수도 있겠고, 오히려 일 번 조택 선수의 뒤를 노리다가 뭐 높은 기어를 장착하고 출전하고 있는 만큼 뭐 탄력을 붙여서 일 번 조택 선수까지 잡아 나가는 그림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네.
이번 경주 만약에 육 번 김우현 선수와 일 번 조택 선수의 협공이 깨진다면은 이번 이용희 선수에 의해서 뭐 깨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번 이용희 선수와 육 번 김우현. 일단 뭐 기본적인 채권이라도 볼 수도 있는 그러한 경주권인데요. 음, 육 번 조용현이가 그, 아니, 육 번 김우현이가 조용현 선수하고 상당히 친하죠. 조용현 선수가 진주에서 하남 쪽으로, 팔당 쪽으로 훈련지를 옮겼는데 바로 이 번 이용희 선수가 훈련하는 팔단, 팔당 쪽 라인들과 요즘 훈련하고 있습니다. 팔당 쪽이 어, 광명 쪽에서 훈련하는 라인하고 또 저 미사리 쪽에서 훈련하는 라인하고 좀 갈려서 훈련, 갈라져서 훈련을 실시하고 있는데 조용현이는 이용희 쪽에 붙어서 지금 요즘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육 번 김우현 선수가 조용현 선수 때문에라도 이 번 이용희 선수와의 자연스러운 공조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 가져보고요. 뭐 전법적으로는 육 위 경주권은 뭐 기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 위 경주권 차선책 정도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육 번 김우현의 능력을 믿고 마지막 경주에 이렇게 육 번 김우현을 편성해놨던 것은 어느 정도 고객분들에게 안정감 있는 게임을 마지막에 선물로 해준 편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육 번 김우현 믿고 갑니다. 육 번과 일 번 어, 창원권 선수의 완승 적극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육 위 경주권은 차선체로 적극, 어, 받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 어려운 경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변 가능성 충분히 대비하시는 일요 경주가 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속보, 육오사삼 현장속보, 케이알레이싱 경륜 현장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경주, 일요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